부산형 육아정책인 당신처럼 애지중지가 전국 지자체 중에서는 처음으로 상표 등록에 성공했습니다. 당신처럼 애지중지는 부모가 자녀를 애지중지 키우듯 부모처럼 아이들을 돌보고 교육한다는 뜻을 담았습니다. 박재한기자입니다.
지자체 최초의 육아정책 브랜드가 탄생했습니다. 당신처럼 애지중지는 지난해 일월 부산시와 교육청 열여섯 개 구군, 스물두 개 지역대학 등이 함께 발표한 부산형 통합 늘봄 프로젝트의 정책 상표입니다. 시는 지난해 팔월부터 특허청의 업무 표장과 상표권 등록을 출원해 지난 십이월 말 등록을 마쳤습니다.
부산에서 태어나는 아이들을 위해서 육아정책 브랜드로 당신처럼 애지중지를 통해서 부산시 저출생 극복을 하고 그리고 부산형 돌봄 교육혁신을 상징하는 데 이 정책 브랜드를 활용하고자 합니다.
시는 올해 당신처럼 애지중지 두 번째 이야기를 추진합니다. 기존 삼에서 오 세만 지원했던 어린이집 필요경비 지원 사업을 올해 이 세까지 확대합니다. 시는 지난해 어린이집을 이용하는 삼에서 오 세 한 명당 분기별 오만 원의 현장 학습비와 매월 팔만 원의 특별활동비를 지원했습니다. 생후 십이 개월 이하를 대상으로 하는 부산형 영영아반과 시간제 보육 서비스, 입원아동 돌봄 서비스도 확대합니다.
그 어린이집을 보내고 있는 어, 부모님들의 부담을 조금 덜어드리고자 어, 어린이집 필요경비 지원 사업을 작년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현장학습비와 어, 특별활동비에 대해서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었고, 근데 올해는 저희가 원래 삼에서 오 세 반만 지원하던 거를 이십오 년도에는 이제 이 세 반 현장학습비까지 추가 지원하는 걸로 지금 할 계획에 있고.
시는 또 부산형 육아 친화마을 조성 등 육아 공동체 활성화를 추진하고 우리 동네 이에스지 센터와 연계를 통해 조부모와 부모, 아이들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 계획입니다. 비티비 뉴스 박재한입니다.
채널 비티비.